안녕하세요. 최영옥 다육하우스입니다. 아, 이십육 년 일월 십일 오늘 토요일인데요. 어, 오후 시간이에요. 근데 지금 제가 있는 곳은요, 이렇게 눈발이 날리고 있어요. 눈발에 어우 세상에 춥다는 어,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바람도 굉장히 아주 세차게 불어요. 정신없이 하우스가 날라버릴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드는데, 이 카메라가 지금 휘청휘청할 정도로 이렇게, 어, 바람이 불고 있어요. 근데 이제 바람 많이 불기 때문에 이렇게 개인으로 이렇게 하고 계시는 분들 안전관리에 참, 음, 유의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어, 저는 지금, 어, 안에 다육이 좀 한번 살짝 보겠습니다. 어제 제가 물관수를 했는데요. 물관수를 하고, 어, 저는 와서 이렇게 문 열어주고, 어, 얘네들, 어, 이렇게 좀 따뜻하게, 음, 밤을 보냈어요. 어, 어제 밤을 따뜻하게 보냈는데, 어제 밤에는 그래도 그렇게 크게 기온이, 어, 마이너스까지는 안 내려가서 얘네들이, 어, 잘, 잘 자고 일어-, 일어난 모습, 어, 그렇고요. 어, 저는 이렇게 선풍기, 어, 이거를, 어, 돌려주고 있어요. 어제 물관수를 했기 때문에 그래도, 어, 물마름이 빨리빨리 말라야 되기 때문에 얘네 뿌리가 또 얼면 안 되니까, 그래서, 어, 저거를 틀어주고 지금 이렇게 바람 통풍을 해주고 있어요. 어, 이런 나무 같은 데도 어제 물관수를 했는데 바짝바짝 이렇게 마른, 어, 마른 흔적이 있네요. 와, 진짜 정신이 없습니다. 어우, 세상에 바람이 불어도 어쩜 이렇게, 어우, 정신없이 부는지 모르겠어요. 와, 지금 우리 하우스 안 날아가게 단둘이 좀 조금 해야 될 것 같고요. 어제 물 주고 물 반응 좀 한번 살짝쿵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레드베리는 아우 정말 아우 귀여워요. 이렇게 아우 세상에 지금 날씨도 흐리고, 어, 그래서 약간 어두컴컴하고 그런 분위기인데, 분위기가 진짜 <laughs> 와, 저 눈보라가, 와, 눈보라가 치는 게 진짜 아, 어마어마하게 치네요. 아우, 세상에. 어, 그래도, 어, 물을, 어, 아주 전체적으로 푹 준 게 아니고 겨울 관수로 이렇게 줬기 때문에, 어, 다육이들을 그래도 그냥 아주 배고픈 물 마름만, 어, 이렇게 해갈을 했다는 식으로 이렇게 줬어요. 근데 이제 물관수를 할 때 듬뿍듬뿍 주고 그러면 좋기는 한데, 음, 그래도 지금 어, 환경이 겨울이니까, 어, 저는 이렇게 주고 있답니다. 이 다육이 위에 있는 흙이 이렇게 하얗게 다 말라야 되는데 아직 촉촉해요. 이게 이제 물이 빨리빨리 말라서 얘네들이 물을 빨아먹고 그런 작용을 해야 되는데 이 한 안에서 화분 안에서 또 흙이 너무 안 마르고 그러면 얘네들이 또 병충해가 생기잖아요. 그리고 무름병도 생기고, 어, 그런 것도 있기 때문에 어, 빨리빨리 겨울에도 물을 주면 빨리빨리 말려주고 통풍으로 이렇게 말려주는 게 관건이죠. 어, 근데 아우, 요 아이는요, 하루 동안 제가 물관수를 그냥 아주 푹 담궈 놓고 간 아이인데, 어, 진주 목걸이, 아이고, 여기 꽃 좀 볼까요? <laughs> 아우, 이렇게 귀엽게 이렇게 꽃이 피고 있어요. 정말 아주 이, 요런데 주름이 자글자글 갔었는데 아주 그냥 푹 전체적으로 담가서, 어, 그렇게 하룻밤 먹었더니 아주 초록초록하고 성장하는 모습도 보여주는 것 같아요. 아주 그냥 달, 어, 진주 목걸이가 아주 멋지게 크고 있네요. 어, 저는 이 하우스 온도를 체크를 할 때, 어, 얘 메두사, 메두사를 제가 여기 위에다가 건, 이렇게 건정에다 놨어요. 근데, 어, 메두사도 이렇게 이불 같은 거 안 덮어줘도 될, 될 것 같은데, 왜냐면 제가 이게 실험용으로 여기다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놓은 거예요. 예, 이렇게, 어, 다른 아이들은 저렇게 이불 덮고 신문지 이불 덮고 다 그렇게 하는데, 어, 얘는 아주 잘 버텨주더라고요. 아무 이불도 안 덮고 그랬는데, 어, 여기서 이곳에서 이렇게 잘 버텨주니까 어, 다육이들도, 어, 이불을 안 덮어줘도 이 온도에서 버티는구나 그런 생각이 들기는 했는데, 그래도 만에 하나 또, 어, 어, 어떻게 탈이라도 날까 싶어서, 어, 제가 이렇게, 어, 관리를 조금 하면서, 어, 겨울을 나기는 해요. 와, 아, 눈꽃 젤리, 아우, 초록초록한데요. 아주 요런 초록초록하지만 요 모습도 아주 건강해서 아주 예쁘네요. 이게 지금 물텀이 제대로 안 맞아서, 어, 그런 것 같기는 해요. 요쪽에는 속에는 풀뚝 일어나고 여기 속에서는 또, 어, 작고, 어, 이게 거의 비슷하게 입장이 이게 층층 층수가 거의 비슷하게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아마 그거는 어, 물텀을 제대로 들쑥날쑥하게 정확하게 안 줘서 어, 그렇게 크는 것 같긴 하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음, 어, 오렌지 멀로, 상아 스페셜, 와, 여기 엘샤, 어, 저희 집 엘샤가, 아, 이렇게 지금 아주 예쁘게, 어, 잘 크고 있죠. 어, 요 아이도 지금 물을 먹어가지고, 어머나, 물 반응을 제대로 했어요. 아주 얼마나 단단한지. 와, 엄청 단단하네요. 어, 그래서 지금 위에 선풍기 틀어서 지금 물, 어, 얼른 조금 말려주고 여기, 어, 통풍을, 어, 시켜야지, 어, 다육이들이 좀 건강하게 잘 지-, 지낼 것 같아요. 어, 이쪽에 아이들도 지금, 어, 전체적으로 물관수를 다 해줬기 때문에, 어, 아직 이렇게 화분 위에 물마름은 없는 것 같아요. 어, 어, 요런 아이는 조금, 음, 마르기는 했네요. 흙이. 미스 레티지아가 아주 빨갛게 익었죠. 어, 정말 아주, 어우, 정말 빨가도 빨가도, 어우, 정말 이렇게 빨갈 수가 있을까요? <laughs> 아유, 세상에. 어, 저쪽에 아이들도 이제 첫, 첫물 먹고 두 번째 물 먹은 아이들도 있고, 어, 그렇게 섞여 있기는 한데요. 어, 지금, 어, 그래도 이렇게 보니까, 어, 다육이들 물 반응을 이렇게 하고, 어, 샤방샤방한 느낌, 어, 그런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아, 여기, 음, 아트델리 철화 요 아이도 지금, 어, 이렇게 핑크한 색감을 올려주고, 어, 그렇게 크기는 하는데, 어, 이제 뿌리 활착이 되는가 봐요. 지금, 어, 요 아이도 지금 이제 약간씩, 어, 하엽이 이렇게 만들고 있는 모습이고요. 어, 엘샤가 지금 이제 조금 잎장이, 어, 다져진다는 느낌, 어, 그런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어, 연두 장미금, 아우, 요 아이도 지금 속에서, 어, 색감이 약간 색감 변화가 있네요.
어, 여기 메두샤랑 여기 붉은 끝동 요 아이도 지금 물 반응을 해서 잎장이 어제보다 더 활짝 펴졌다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어, 지금 어, 속에서 이렇게 초록초록하고 새 잎장을 이렇게 열심히 어, 만들고 있죠. 어, 이런 모습도 이렇게 건강하고 그래서 어, 저, 어, 보기는 좋네요. 아, 여기 마카다미아도 지금 음, 여기 하엽은 많이 만들었는데요. 어, 지금, 어, 손이 안 들어가서 저 하엽을 못 대주고 있는데, 어, 이렇게 지금 물 반응을 해서 잎이 활짝 펴졌다는 느낌, 어, 그런 느낌이 살짝 들기는 합니다. 실크베일, 실크베일이 색감이 굉장히 얘가 작년에 어, 예쁜 색감을 보여줬었는데 올해는 그닥 그렇게 어, 예쁜 색감이 안 올려지고 있네요. 어, 누다, 빨갛게 익은 누다. 아우, 예쁩니다. 석연화. 어, 한동안 수연이가 예뻐지더니 이렇게 아주 하엽도 만들고 얘가 이렇게 잎장 끝이 타들어가는 것 마냥 이렇게 지저분하게 이렇게 크고 있네요. 어, 얘가 참 예뻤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이렇게 지저분하게 이렇게 크고 있어요. 와, 포크엔젤 금이 완전히 노랑노랑해졌네요. 어, 그죠? 노랑노랑해졌어요. 아유, 귀여워. 어, 요런 모습이 이쁘죠? 음, 물이 들 털어져 가지고, 어, 얘네들 추워서. 에둘리스가 아주 빵빵하고 올해 아주 이렇게 성장을 많이 해줬어요. 룬데리, 음, 방울복랑금, 와, 찔레꽃도 꽃대를 이렇게 올려주고 있네요. 꽃대가 이렇게 슝 올라왔습니다. 아, 로사로와 철화도 예쁘게 잘 크고 있습니다. 레드 오렌지가 조금, 음, 레드빛을 많이 올려줬네요. 이렇게.
어, 오늘 토요일 주말 오후 시간인데요. 어, 저는 어제 물관수를 하고 어, 간단하게 어, 지금 다육이 물 반응을 살펴보고 있는데요. 어, 그래도 음, 무탈합니다. 이렇게 잘 있고요. 어, 오늘도 어, 눈이 굉장히 많이 와요. 지금 아, 어, 제가 왔을 때보다 밖에 눈이 지금 하얗게 쌓이고 있는 중인 것 같은데요. 와, 차가 이렇게 하얗게 어, 덮일 정도로 이렇게 눈이 많이 왔어요. 순식간에 이렇게 눈이 이렇게 아주 쌓이네요. 와, 세상에. 온 세상이 하얘진 것 같아요. 그 사이. 와. 아무튼 즐거운 주말 즐겁게 보내시고요. 어, 다육이들 관리 잘 하시고 어, 가시는 길에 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즐거운 주말 되세요. 감사합니다.